안녕하세요. 이번엔 오랜만에 지브리 미야자키하야오 감독님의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가 개봉해 시청하고 왔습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의 반은 졸리고 반은 재미있다는 평과 함께 호불호가 강하게 나뉘는 상황인데요. 많은 분들이 영화가 불친절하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영화를 보고 해석한 분석을 통해 영화를 친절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말씀드릴 점은 나는 이렇게 분석했다 할 뿐 이게 정답이다가 아니라는 점이며, 우선 영화를 본 분들이라면 스스로 느낄 수 있는 기존 지브리의 작품들을 오마주한 장면들이 보인다거나 나무위키만 검색해봐도 나오는 마야자키하야오 감독님의 과거, 가족 상황 등을 통해 주인공이 감독님의 과거라는 점과 탑 속 세계는 지브리의 세계가 섞여 있다는 점, 큰 할아버지는 현재 감독님이라는 건 딱히 시간 들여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럼 제가 중점으로 말씀드릴 점은 무엇이냐? 마야자키하야오 감독님이 전하고 싶은 바는 무엇일까인데요. 제 생각에 감독님은 영화를 통해 사회적인 면의 의미와 예술적인 면의 의미를 동시에 전달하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영화 속의 구성 요소들을 하나씩 풀어가면 이해가 쉬워지는데요. 첫 번째로 앵무새가 뜻하는 바를 말씀드리면 회사를 다니는 저희 같은 직장인, 지브리의 문하생들을 표현한 것입니다. 작중 탑 속의 앵무새들이 왜가리를 쫓을 때를 보면 분명히 하늘을 날 수 있는 것이 보이지만 모방을 잘하는 특성 때문인지 탑에 살아가는 앵무새들은 날아다니지 않고 인간의 형태를 띠며 군인을 모방해 발맞춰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문하생들이 각자의 특색으로 자신만의 작품, 즉 날아다닐 수 있으나 회사 지브리의 시스템에 맞춰져 다양한 스스로의 개성이 묻힌 채 사는 우리들의 모습을 투영시킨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영화 마지막 탑이 무너져 내릴 때 앵무새들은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 날아서 탈출하는데요. 인간이 주인이라 걷는 게 당연한 탑의 체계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이고 이후 위험할지라도 야생에서 날갯짓을 하며 살아갈지 새로운 탑을 찾아 그곳에 적응해 살아갈지는 앵무새들 본인이 선택할 것입니다. 혹시 모르죠? 위험한 야생일지라도 지브리에서 쫓겨난 호소다 마모루처럼 시간을 달리는 소녀를 제작해 성공길을 걸을지요. 다음 설명드릴 점은 펠리컨과 와라와라, 히미입니다. 와라와라가 상징하는 바는 식민지, 전쟁의 피해자, 자원 등이고 펠리컨은 일본군, 히미는 미군인데요. 펠리컨은 초반 주인공이 탑 속 세계로 들어왔을 때 나를 배우는 자는 죽는다 라는 문구가 적힌 고인돌이 있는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우선 이 고인돌과 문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고인돌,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의 무덤이죠. 현재 세계신은 큰할아버지이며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무덤의 주인은 큰할아버지 이전에 멸망한 세계의 신일 것입니다. 즉 나를 배우는 자는 죽는다라는 말은 멸망한 이전 시대의 정권을 따라 행동한다면 실패해 죽을 것이다라는 의미죠. 무덤 앞 펠리컨들은 가자, 가자, 잡아먹으러 가자, 일어서, 걸어라는 진군 중인 군인 같은 말을 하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 정부는 정권을 지키기 위해 노동운동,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엄격하게 통제했습니다. 때문에 원작 그대들은 어떻게살것인가 또한 마지막 부분의 문장, 나는 온 세계 사람들이 서로 친한 친구처럼 사이좋게 지내는 그런 세상이 오면 좋겠어요 라는 부분 때문에 한때 금지도서로 지정됐었다고 합니다. 즉 고인돌의 주인은 타인을 배척하는 전쟁 등 세습 정권으로 실패해 멸망하였고 이후 신세대들은 우리와는 다른 방식으로 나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펠리컨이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 군인을 상징하고 고인돌 주변에 있었던 이유이고 하천의 최상위 포식자 왜가리의 깃털을 주인공이 가지고 있으니 군인을 상징하는 계급 체계의 펠리컨이 주인공을 잡아먹지 못했다는 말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펠리컨의 대사를 해석해보면 이 바다엔 먹이가 되는 물고기가 얼마 없어서 우리는 다들 굶주릴 수밖에 없었다. 섬나라인 일본은 지리적 제약으로 인해 자원이 부족했다. 그래서 하늘 높이 날아올랐다. 날갯짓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멀리 날아가기 위해. 하지만 늘 똑같았어. 다시 이 섬으로 돌아왔을 뿐이다. 그래서 다른 살 방법을 찾아 여러 시도를 해보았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우리는 와라와라를 먹고 불의 소녀는 우리를 불태운다. 우리는 다른 나라를 점령해 나아가고 미군은 우리를 공격한다. 여기는 저주받은 바다다. 본인들이 살아남기 위해선 남의 구역을 뺏고 해쳐야 하는 이곳 일본은 전쟁터는 저주받은 곳이다. 이쯤 되면 다들 불의 소녀 히미가 왜 미군을 상징하는 것인가라는 의문이 생기셨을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선 말하기 많이 조심스러웠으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그냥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감독님은 어린 시절 일본인이 옆나라에 가서 저지른 일을 자랑스럽게 떠벌리는 걸 보곤 싫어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래서 주인공이 와라와라를 잡아먹는 펠리컨을 싫어했던 것이고 그곳을 향해 히미가 불을 쏘자 폭발하여 일부의 와라와라와 펠리컨들이 불에 타는데요. 저는 이 장면이 일본이 식민지를 점령 중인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히로시마에 투하한 원자폭탄을 그려낸 것으로 보였습니다. 주인공은 당시엔 일부의 와라와라들도 태워버린 히미의 불꽃을 부정적 시선으로 바라보나 나중에 다시 히미를 만났을 땐 고마웠다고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당시엔 그 폭발과 함께 피해받은 희생자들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대다수의 와라와라들이 살아남았듯 전쟁을 끝내는 결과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펠리컨을 비난할 수만은 없는 게 과거 펠리컨이 비둘기를 잡아먹는 영상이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본 사람들은 충격적이라는 반응이 대다수였는데요. 하지만 펠리컨의 주식은 물고기, 애초에 육식이었습니다. 펠리컨은 자신의 생존 방식대로 이번엔 새를 잡아먹은 것뿐이지만 사람들의 인식, 잣대로 그 장면을 충격적이고 잔인하다고 받아들인 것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인간에 비유해본다면 여러분의 각자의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이 드실 거라 판단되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새는 왜가리인데요. 왜가리는 텃새라고도 불립니다. 텃새, 철을 따라 자리를 옮기지 아니하고 거의 한 지방에서만 사는 새를 일컫는 말이죠. 이것이 왜가리가 주인공을 탑 속 세계로 불러들인 이유인데요. 이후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큰 할아버지의 세계는 곧 무너질 수 있는 위태한 상황이었습니다. 때문에 텃새인 왜가리는 자신의 주거지를 유지시키기 위해 후계자인 주인공을 적극적으로 불러들인 것이죠. 자신의 목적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는 건 교활하다고도 생각할 수 있으나 작중 왜가리의 대사처럼 교활한 건 살아가기 위한 지혜다 라고 볼 수도 있겠지요. 이제 남은 것들은 큰할아버지와 탑 속 세계의 돌의 의미입니다. 주인공이 큰할아버지를 처음 만날 때 큰할아버지는 이상하게 쌓인 흔들리는 돌탑을 확신 없는 볼펜짓으로 툭툭 치며 다시 무너질까봐 긴장하지만 다행히 무너지지 않고 균형을 다시 잡습니다. 그러고는 이걸로 세계는 하루는 괜찮아 라고 하는데요.
즉 큰할아버지는 당시 시대의 기성세대이며 여러 모양의 돌은 당시 사회의 법, 정책, 사회 등을 아울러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제 여러분들도 영화가 친절해 보이실 텐데요. 할아버지가 했던 행동은 기성세대들이 만든 세상은 불완전한 상태이며 쉽게 무너질 수도 있는 상태라는 것을 의미하고 권력자들 본인마저 확신 없는 볼펜짓, 정책과 행동들로 사회를 그저 조금씩 겨우 연명해가는 걸 비판하며 표현한 것입니다. 이후 주인공이 이 돌이 이 바다를 만든 건가요? 라고 하자 큰할아버지가 아직 만들어가는 중이지 라고 말하고 난 곧 죽어서 뒤를 이을 자를 찾고 있다며 주인공에게 돌을 건넵니다. 그러자 주인공은 이건 무덤과 똑같은 돌이에요. 악의가 깃들어 있어요. 라는 말을 하는데요. 무덤은 고인돌, 즉 건네려던 무덤과 똑같은 돌은 멸망한 전쟁시대의 정책, 방식 등이라 이것으로 돌탑에 세 개를 쌓으면 안 된다는 걸 캐치한 것이고 할아버지는 감격하며 그걸 알아챈 점이 널 후계자로 선택한 이유다 라고 합니다. 주인공, 즉 깨어있는 신세대라면 악의 없는 좋은 방법들만 선정해 선한 세상을 만들어줄 것이라 믿은 것이죠. 하지만 주인공은 자해행위로 인해 본인에게도 악의가 있다는 걸 자백하며 본인 또한 악의를 구분할 수는 있으나 선한 세상을 만들 수 없는 존재라는 말을 합니다. 감독님의 장남인 미야자키 고로에게 개드전기의 감독을 맡겼지만 혹평과 비평을 들었듯이 큰할아버지가 원하는 가족끼리의 세습이 꼭 정답은 아니었던 것 같네요. 돌탑은 현재 사회라는 걸 알아챈 지금 왜 큰할아버지는 주인공이 스스로 돌을 찾아 탑을 새로 세우는 게 아닌 본인이 쌓아둔 탑에 돌을 추가해 보완해 가라는 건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믿고 분량을 위해 이후 설명은 조금 요약을 하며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후 대왕 앵무새가 나타나 돌들을 고작 이딴 것이라 칭하며 하찮게 여기고 마구 탑을 쌓지만 균형을 잃고 쓰러지려 합니다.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본인의 탑쌓기 실력을 인정하기 싫은 대왕 앵무새는 칼로 돌을 갑자기 썰어버립니다. 능력과 자격이 없는 자가 함부로 지배자가 되어봤자 부패와 멸망뿐이라는 인식을 새겨주며 갈라진 돌처럼 바다가 모세의 기적 마냥 갈라집니다. 주인공 일행은 그 바다 사이를 날아 빠져나가는데요. 모세의 기적의 비유적 표현을 보면 가를 수 없는 것이 갈라져 틈새나 길이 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패한 정치의 끝이 곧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걸 표현한 것이죠. 그리고 탈출 후 탑이 무너진 마지막에 펠리컨들이 날아 돌아오자 주인공은 다행이다, 펠리컨들은 무사했어 라는 언급을 굳이 합니다. 처음엔 감독님의 어린 시절처럼 이웃나라에 저지른 일을 자랑스럽게 떠벌리고 다니는 사람들, 즉 펠리컨을 싫어했지만 죽어가는 펠리컨의 말을 듣고 난 후 살아 돌아온 군인들을 새롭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왜가리가 주인공에게 말합니다. 저쪽 세상에서의 일을 기억하는 거냐고? 그럼 안 돼. 잊어버려. 보통은 다들 잃어버리거든. 저쪽 세상의 돌을 가져온 거야? 초짜는 이래서 안 된다니까. 다행히 큰 힘이 있는 돌은 아니야. 점점 잊어버릴 거야. 그러면 돼. 저쪽 세상의 돌, 즉 무너진 정권의 정책 습관 등의 잔재를 가져와선 안 된다는 것이며 주인공처럼 본인도 모르게 은연중에 현 시대에 가져오는 경우가 있으나 어차피 사람들에게서 곧 잊혀진다. 망했기 때문에 큰 힘이 있지도 않다고 말한 후 평화로운 배경과 함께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놀라운 작화와 지브리의 다른 작품들을 오마주한 장면들 덕에 놀라우면서도 즐거운 시간이었으며 감독님께서 전하고자 하는 의미까지 합해져 개인적으로는 정말 좋게 느껴진 영화였다고 평을 남기며 분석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그저 나라의 시스템대로 지옥이라도 감수하며 살아가는 펠리컨, 안전하지만 독창성 없이 한 곳의 부품으로 살아가는 앵무새, 남들에게 욕을 듣더라도 지혜롭게 살아가는 왜가리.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